부동산 대책이 나왔어요. 129 부동산 대책이라고 불리고 공급의 방점을 찍었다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해석이 당연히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럼 어떤 해석이 나오고 있고 시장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집값을 잡을 수 있을지 글쎄요. 정부가 서울 도심을 포함한 수도권 46개 지역에 총 6만 가구 주택 공급 계획 발표했는데 크게 보면 판교 신도시 2개급의 대물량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제 당장 내일 나오는 게 아닌 거죠. 그리고 벌써 서울시하고도 갈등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거 진행 상황도 봐야 되는 건데 어떤 내용인지 우리가 한번 하나하나 따져볼 필요가 있고 그러면 기대할 부분이 있냐라는 것들을 우리가 체크포인트로 가져가자라는 겁니다. 일단은 공급은 한 6만 가구, 서울에 32,000, 경기에 28,000, 면적은 여의도의 1.7배, 이번 계획은 2030년까지 135만 가구 착공을 목표로 한 97 주택 공급 방책의 구체화, 도심 유휴부지 활용을 해서 공급에 방점을 찍었다. 용산에다가 10,000가구, 캠프킴에 2,500가구, 태릉CC 또 나왔네 태릉 6,800가구, 동대문 국방연구원에 1,500가구, 강서군부지, 금천 공군부대, 그다음 경기도 과천경마장 방첩사 만부대, 테크노밸리 조성하고, 그다음 성남 쪽에는 금토 2지구, 여수 2지구 해가지고 6,300가구, 남양주, 고양 뭐 이런 데 있어요. 그래가지고 성남 금토 같은 데는 멀진 않아요. 금토 그 IC도 있고 여기 수서에서 가면 15분이면 가거든요. 여수도 멀지 않아요. 그래갖고 뭐 잡겠다, 과천 잡겠다, 그 다음에 용산 들어갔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땡기는 곳들이죠. 그래갖고 대체 입지로서는 입지 자체만 놓고 보면 나쁘지 않다. 오히려 좋죠. 용산 이런 데들은 없어서 못 사는 곳들이고 성남 여기도 구시가지도 요즘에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누구를 위했냐? 청년 신혼부부. 그래갖고 공공주택도 있고 업무 복합시설, 노후청사 연구시설 철거 후에 재개발하고 정부는 입지는 좋지만 활용도 낮은 땅을 주거 공간으로 재탄생시키겠다. 그래갖고 뭐 정부 당국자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공급에 영끌을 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속도는 뭐예요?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하고 예타 면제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속도를 낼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내보겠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당장 이제 토허제 지정을 해가지고 투기 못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서울 집값을 잡기 위한 도심 직격 공급 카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착공이 언제냐면 지금부터 이게 물량 공급이 아니고요. 착공에 들어가는 게 28년에서 30년이에요. 그럼 그때 들어간다라고 하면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봐야 되는 거고, 왜냐하면 그 사이에 또 뭐가 보상이 안 되거나 그럼 밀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착공되면 이제 짓는 시간이 필요하죠.
인허가를 단축시켜서 착공이 저기야. 그러면 이제 30년에 들어가면 33년이나 분양을 하겠죠. 분양은 30년에 이제 착공하면서 분양을 하거나 하면은, 아니 후분양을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그럼 33년 되겠지. 그러니까 단기 효과는 지금은 그냥 심리적인 겁니다. 중장기 수급 이거는 뭐 빵이 아니기 때문에 찍어낼 수가 없잖아요. 시장 반응은 기대감도 있어요. 아니 뭐 이건 보는 사람 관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용산이나 과천이나 뭐 괜찮다. 근데 체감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중요한 건 속도. 그 다음에 그동안 계속 사업 규모 축소 있었는데 이거 우려된다라는 전문가들 인터뷰 목소리도 계속 나와요. 특히 이게 과거 재탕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체크를 좀 해봤더니 과거하고 겹치는 지역들 있어요. 용산국제업무지구, 캠프킴, 노원 태릉CC, 과천 경마장, 성남급토, 여수 이런 데들은 과거에도 나왔던 곳들입니다. 군부대, 노후, 공공청사 부지. 해당 부지들은 문재인 정부나 그 이후에 후보지나 구상 단계에서 이미 등장을 했던 곳들이고, 지금 채팅창 보니까 또 태릉이냐 그러는데 나왔던 곳들이에요. 그리고 예상됐던 곳들이고, 그래서 이제 재탕 지적들이 나오는 이유는 이런 거고요. 차이점이 있다면 물량이 늘어났다. 물량을 더 하기로 했다. 그래갖고 용산 전체 13,500가구, 착공 시점 로드맵을 정확히 제시했다. 근데 이제 늦어지면 안 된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단축 절차까지 같이 발표를 했고요. 토어제했고 범부처 이전 일정까지 포함이 됐는데 착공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반론을 하는데 서울시하고 지금 갈등이 벌써 생겼죠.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지금 막 끌어모을까요? 서울 도심에 새로운 대규모 땅 자체가, 그러니까 부시고 짓는 게 아니라 새로 지으려면은 땅 자체가 없어요. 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땅이 없다는 거죠. 결국 선택지는 군부대나 연구시설이나 공공청사나 골프장, 후보지는 한정적이어서 나왔던 얘기가 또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부 주도 때문에 공급 카드가 겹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정부에서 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결국에는 공공에서 한다라고 하면은, 민간 주도가 아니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갈 수밖에 있는 자리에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나오는 요건 뭐 민간 공급 부재 왜 없냐라는 거죠. 그럼 세금 관련 이슈는 언제 나오냐 이런 건데, 세금을 강화가 아니라 풀어줘야 된다라는 얘기들도 나오는 게, 그래야지 단기적으로 돌릴 수 있다라는 얘기들도 나오는 거잖아요. 이번 대책은 공공에서 나오는 원툴이라는 지적들이 나오는 겁니다. 공급 수단이 거의 전부예요. 예, 공공으로. 그러다 보니까 공공유휴부지 뭐 이런 것들 말씀드렸던. 근데 민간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 방안 빠졌고, 용적률 인센티브 확대나 정비사업 규제 완화. 그래서 민간에서 빠르게 해가지고 같이 물량을 통합적으로 넣어주고 진짜 이게 되는 모습들이 나오고 빠르게 진행이 되던 곳들이 이제 바로바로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은 좀 사람들이 기다릴 수 있겠죠. 지금 기다리지 못해서 매수를 하려고 가니까 나 같은 사람들이 한 명이 아니라 5명이면은 집주인은 5명이 달라붙으면 가격을 올리거나 매물을 걷어들이고 집값이 올라가고, 이런 현상들이 수도권이나 서울 근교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방은 분위기가 또 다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체크 포인트는 물량에 지금 캡이 정해져 있잖아요. 천장이. 그래서 공공부지는 한정이 돼 있고 반복 사용이 불가능한 상황이어서 입지도 알려진 곳들이다. 그래서 6만 가구는 진짜 영끌이라는 평가들이 나와요. 민간 공급이 빠진 상태에서 이 이상으로 확장은 어렵고, 그래서 이제 기존 대책의 발전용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속도 안전판은 좀 해줄 수 있지 않겠냐라는 건데 구조적인 공급 해법으로 보긴 어렵다. 왜냐하면 살고 싶은 데에서 내가 들어가서 살 수 있어? 라는 실효성 부분에서 물음표를 찍으면 결국에 일반 매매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정부는 이런 왜 민간을 발표를 안 할까? 이건 정책 선택의 문제인데 민간 재건축 완화시키면 집값 자극시킨다는 그런 논리가 있어요. 예, 이런 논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규제 완화시키면 정치적 부담이 오죠. 이게 선거가 앞두고 있잖아요. 총선 정책 기조가 있잖아요. 지선도 있고 공공중심의 안정적인 프레임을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단기의 공급, 민간은 언급 최소화 전략, 이게 나오지 않았나라고 시장에서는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은 단기 심리는 진정시키는 부분은 있긴 있을 텐데 이것도 얼마나 실효성 있게 갈지 지켜봐야 되고, 방향은 긍정적일 수 있는데 가는 방향은 근데 한계가 보인다는 지적들이 나오는 거고요. 특히 중장기 수급 해소에는 수요 공급을 맞추기 어렵다. 공급만으로는, 특히 공공만으로는 집값 관리 수준이다. 해결은 어렵다. 왜냐면 살고 싶어서 이거, 그리고 인허가 착공 물량이 이미 몇 년 동안 없었기 때문에 예고된 지금 이게 시장의 혼란이거든요. 민간 정비를 어떻게 할 거냐. 다음 공급 대책은 또 어떻게 내놓을 것이냐. 인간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거에 반점을 찍어야 되는데 이게 집이 재화가 오늘 찍어서 내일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 한다고 2년 뒤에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수도권에 대한 불균형 현상, 집중 현상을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저도 요번 주에 그러면 요거 관련해 가지고 제가 그저께 부동산을 가봤는데 이 대책이 나오기 전에 세금 얘기만 구도로 나왔을 때는 급매물들이 크게 나오거나 그러진 않았었어요. 제가 갔던 지역들은 강남 3구 위주로 좀 물어봤는데 여기가 관건이니까 이쪽에는 물건들이 크게 나오지 않고 한 건 있더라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양도세 회피성 매물이 한 건 있는데 이것도 이제 개포의 집이 한 채가 있고 송파 집을 팔려고 하는 사람이다. 왜냐하면은 상급지는 내비두고 그거보다 이제 투자용으로 샀던 것들을 정리하려고 해서 똘똘한 한 채로 가는 성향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요건 제가 팔로잉을 팩트에 기반해 갖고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공급 대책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